아, 네, 어서 오세요. 영동 블루와인 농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저희 영동 블루와인 농원의 베리 와인은요, 굉장히 유니크한 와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캠벨, 포도, 블루베리, 사과 세 가지의 과실을 가지고 다양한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두 시간, 세 시간 강의를 하는 맨 마지막에 하는 말이 딱 하나 있는데 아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먼저 좀 하면, 질문을 두 시간, 세 시간 강의를 하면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와인이 좋은 와인이라고. 가장 좋은 와인은 좋은 사람과 좋은 자리에서 마시는 와인이 가장 좋은 와인이에요. 예. 근데 가급적 영동 와인을 써주시면 좋아요. 그런 것처럼 이 와인이라는 것은 굉장히 분위기에 맞는, 어울리는 그런 술이고, 저는 술이라기보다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떤 음식이 먹고 싶거나 간혹 와인을 먹고 싶을 때는 그 음식과 같이 이렇게 먹습니다.
그치, 생은 안 되고.
예. 그래서 이 와인들을 어렵게 생각하거나 복잡하게 생각하는 거를 저는 좀 깨고 싶었고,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약간은 정형화되지 않은, 그래서 지금 저희 블루베리 와인은 저희 영동에서 홍길동 와인이라고 해요.
음.
제가 별명을 그렇게. 그래서 아셔요, 다른 분들도. 와인은 와인인데 와인이라고 부를 수 없는 와인이에요. 예. 대회, 국제대회에도 나가지는 못해요. 안 받아줘요. 포도가 아니라서.
음,
예.
아, 그런 게 있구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외국의 와인 중에 블루베리가 없지는 않아요. 캐나다에서 삼 년 연속 일 등한 와인이 있는데 그게 블루베리예요.
커피 같지 않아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 주황빛을 띠는 거는 이제 사과로 만든
블루와인은 주죽이긴 하지만 캠벨은 이만
저 저기 설명해.
애플 스위트고요.
저 사과래 저게. 저 색깔이.
예, 애플 스위트고, 그 다음에 요거는 포도로 만든
저게 포도?
음.
드라이, 단맛이 없는 드라이고요.
아, 이게 그 포도로 고추가 되겠다.
얘는 같은 건데 sweet.
아, 같은 거네.
예, sweet입니다.
아, 같은 거야?
예, 그래서 이 세 개의 도수는 다 십 도짜리예요.
Sweet.
음.
제가 처음에 이거 만들 때 십삼 도짜리, 십 도짜리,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육 도짜리를 만들었는데, 소비자분들이 가장 그래도 선호하는 도수가 약간 이쪽인 것 같아서 다 십 도로, 그리고 드라이를 확실히 찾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희 거 드라이가 드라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드셨을 때도 거부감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드라이 제품하고 해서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을 이제 했습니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사과는 사과 맛이에요. <laughs> 달콤하고요.
정답이네.
그리고 이제 의, 의외로 사과가 이렇게 사과 향이 세지는 않아요. 그래서 딱 드셨을 때 어? 사과 향이다 라는 이제 입안에서 이제 그런 있고요. 어, 얘는 뭐 고구마 케이크, 초코 케이크 같은 거랑 드시면 좀 잘 맞고요. 어, 간단하게는 새우깡이랑 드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 엠디나 뭐 다른 데에서 요즘 이십 년도에 최고의 단어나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깡이라는, 비 때문에 깡이라는, 일일 일깡이라는 게 있는데, 그래서 농심에서 이제 새우깡 시리즈, 감자깡, 양파깡 시리즈를 할 때 저희 와인하고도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는 나왔는데, 주류다 보니까 그런 과자류하고 섞어서 같이 세트화하기 어려워서 그건 못했지만, 그런 어떤 깡이라는 느낌이 캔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래서 새우깡하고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와인이고요. 뭐 드라이 와인 같은 경우는 그냥 삼겹살, 단맛이 없기 때문에 삼겹살하고 같이 드시면 좀 좋고요. 제 같은 경우는 그냥 시원하게 하셔서 그냥 안주 없이 내지는 그냥 간단한 자극적이지 않은 이런 까나페 종류나 치즈랑 같이, 예, 같이 드시면 좋고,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리면 얘는 아까 두 번째로 드시는, 드셨던 그 캠벨 포도 얘랑 같은 맛입니다.
네.
근데 도수만 좀 낮은 건데, 그게 아마 지금 드셨던 분들은 아마 향이 굉장히 강하고 포도향이 진하다라고 느끼실 건데, 스프라이트랑 일 대일로 섞어서 드시면 샴페인 같은 느낌, 와인 에이드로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소비자분들 보고 말씀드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도 찾아보면 어, 와인 에이드 만들어서 되게 맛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꽤 있으세요. 저희가 앞으로 한 이, 삼 년 뒤에는 여기가 이제 다 카페하고 베이커리로 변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거와 맞게 지금 와인도 하나씩 하나씩 그런 쪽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방향. 블루와인 오게 되면 어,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와 블루베리 디저트 와인을 먹으면 제일 맛있어. 이게 제가 앞으로 얻고 싶은 타이틀이에요.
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영동 와인 앞으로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영동 와인, 어떤 와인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가장 좋은 와인은 좋은 자리에서 좋은 사람과 어울리는 와인이 가장 좋은 와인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영동 와인 많이 사랑해 주세요.